안녕하십니까. 저는 15년간 개인회생 파산만을 전문으로 취급해온 개인회생 전문 김종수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생계비 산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개인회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월 변제 금액이 얼마인가 하는 것입니다. 총 소득에서 각종 세금, 사대보험료, 생계비, 영업비용 등을 공제한 나머지 소득이 가용소득이고 이것이 곧 월 변제 금액이 됩니다. 그러므로 생계비가 얼마냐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채무자 및 그 피부양자의 인간다운 생활을 유지하기 위하여 필요한 생계비로 2018년 1월 현재 1인 가구는 기준 중위소득 167만원 60%인 100만원, 2인 가구는 기준 중위소득 284만원의 60%인 170만원 등으로 정해져 있는데 법원에서 적절히 증감할 수 있습니다. 부양가족이 몇 명이 인정되느냐에 따라 생계비가 크게 달라집니다. 부양가족 범위는 직계 존비속 형제 자매로 하되 원칙적으로 주민등록상 상당 기간 동거하면서 생계를 같이 해야 합니다. 별거하는 경우는 별거 사유, 피부양자의 주거 상황, 다른 소득은 없는지를 소명해야 합니다. 부모를 부양가족으로 하는 경우 형제가 나오는 가족관계 증명서, 부모, 형제, 자매의 재산, 소득, 채무 자료 등을 제출해야 하고 신청인이 경제적으로 어려움에도 다른 형제들을 제치고 부모를 부양해야 할 사유가 있는지 소명해야 합니다. 제가 상담하면서 그런 자료를 제출할 수 있는지 물으면 대부분 부양가족을 포기하겠다고 합니다. 그런 자료를 내도 현실적으로 부양가족으로 인정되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부양가족이 되려면 19세 미만, 60세 이상이어야 하나 경제적 능력이 없는 장애인은 상관없습니다. 건강하고 경제활동이 가능한 나이 배우자는 부양가족이 될 수 없습니다. 어린 자녀 2명이 있고 처가 수입이 있는 경우에 어린 자녀 2명 모두를 피부양자로 인정할 수 있을까요? 처의 소득이 채무자 소득의 70 내지 130% 범위 내에 있으면 균등 분담하므로 자녀 1명만이 피부양자로 인정됩니다. 배우자의 소득을 직접 변제 재원으로 삼지는 않지만 부양가족 산정에는 필요하므로 배우자의 소득도 조사합니다. 부부 쌍방이 개인회생을 신청하는 경우는 부부 모두가 수입이 있는 것을 전제로 하므로 부부를 하나의 생계로 취급해서는 안되고 각자를 별개의 채무자로 보아 생계비를 산정해야 합니다. 주거비, 의료비 등 추가 생계비를 요청하는 경우 그 필요성을 주장 소명해야 합니다. 월세, 주택담보채무 이자를 납부하는 경우 조금씩 더 주거비를 인정해주고 있고 의료비, 약제비 등은 증빙서류를 제출하면 추가 생계비로 인정될 수 있습니다.
현재의 적은 생계비를 유보하는 경우, 예를 들어 채무자의 소득이 130만원이고 배우자의 소득이 없는데도 미성년 자녀 2명을 부양가족에서 제외하여 월 30만원을 변제하겠다고 하는 경우 채무자 및 배우자의 소득을 허위 신고했거나 수임 가능성이 없다고 보아 기각될 위험이 있습니다. 실장, 사무장 등 속칭 브로커로 의심되는 사람들과 상담은 절대 피하시고 반드시 직접 개인회생 파산 전문 변호사를 만나 상담해야 합니다. 그래야 기각, 연락 두절 등의 불이익을 막을 수 있습니다. 저는 15년간 개인회생 파산만을 전문으로 처리해온 개인회생 전문 변호사입니다. 제가 직접 자세하고 객관적인 상담을 해드리고 서류 검토도 해드리니 저에게 직접 전화를 하시거나 방문하여 자세한 상담을 받으시기 바랍니다.